산양큰엉곶. 요런 느낌이네. 이쁘네. 야, 사진 찍자. 근데 여기, 니네 여기 안 들어가 볼래?
항상 요.
야, 제인이랑 엄마 가봐. 저기. 제인이는 물 기는 거 하고. <laughs> 가자.
아빠.
어?
아빠 갑자기 좀 신기하게 업데이트 됐다.
이상하게 됐지. 그거 지금 말이 많아. 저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여기 반딧불이 있대잖아.
여기 오면 찍어줘야지.
어.
비 안 왔어?
앞으로 갔지. 앞으로
저기 앞에 있네. 저기 그 뭐 입고 있네.
나 이거 타볼래.
야, 여기 서봐. 야, 여기 피노키오 있는 거 봤어?
재아야, 피노키오 여기 있다. 우와, 여기 봐봐. 피노키오 보면서 사진 찍어.
여기 서 있어서.
귀엽다. 오, 그렇네. 피노키오 있네.
야, 어디가?
와우. 여기 앉아있어도 이쁘겠다.
야, 그러면
재아, 여기 앉아봐봐, 여기. 신재야, 신재인. 여기 앉아봐봐, 여기 도르자에.
뭐야, 이거.
봐봐.
이걸 봐야 되는 거야, 끝까지? 아니, 이거를 다시 누르면 다시 바뀌는데.
응, 이쁘다.
엄마도 똑같은 거야, 얘.
야, 여기 앉아.
찍어줄게. 야, 썰매 끄는 거 같다, 니가.
근데 생각이 잠겼는데?
산타클로스야, 너?
자, 여기 봐야지.
재아야, 너 저거 했어?
어, 바코드는 정말 10명. 나준성아, 나도 찍어줘.
제인이 너도 해볼래?
엉덩이 안 들어가?
앉아봐, 빨리 가서.
나 그럼 여기서 찍어줘.
응. 신재인, 일로 와봐, 여기 있어. 저 들어가 있어봐. 사진 찍어줄게. 오. 하하하.
올라가는 거 많아.
우와, 대박이다.
우와. 미안해, 여보였네? 에이! 막 이랬는데. 누구야? 이거 봐.
전신 거울. 거울아, 거울아. 해봐라, 거울아, 거울아.
누나 앞에 가봐.
야, 너만 없어, 빨리 와.
너만 없잖아.
거울아, 거울아. 와, 여기가 색감이 역시 진해졌다.
좋네.
아, 진짜 좋네. 들어와 볼래, 니네? 어, 뭐야, 여기. 진짜 이쁘네.
와, 귀엽다. 지우야, 여기 뒤에 들어가 봐.
야, 여기 조명 진짜 이쁘게 잘 나오겠다. 우와. 여기 대박이야. 들어와 사진 좀 찍어봐. 자기 들어가 봐.
여기 들어갈 수가 있어?
뒤로.
뒤로. 제인아 엄마랑 가볼래?
재야, 제인아 엄마랑 가봐. 넓어서 둘이 들어가면 예쁘겠다.
와.
뭐야, 진짜 나오는 거야?
몰라?
야. 너무 이쁘네. 와. 와.
왜?
저기도 있다. 여기도 되게 이쁜데.
잘 만들어놨네. 잘 만들어놨어. 좋은데. 세면대를 갖다 놨어? 야, 너 일로 와. 이제 그만 가고.
제인아 여기 앉아 있어봐. 책상에. 여기 책상에. 와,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정말. 여기 봐봐. 아니면 공부하는 척 해봐. <laughs>
뭐?
여기다 꽂아.
그거 맞아? 반대편 아니야?
나오지?
여기다, 여기다.
어디?
그 앞에 정면 있잖아요, 정면.
잠깐만, 잠깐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자식.
제가 너 너무 너 쟤 쫓아낼 것 같아가지고.
진짜 쥐네.
아니 하지 마. 아니, 너 안 쫓아낼 거지?
라따뚜이에 나오는 그런 쥐네? 라따뚜이, 그지?
야생 들끼인데.
어? 저기 어떻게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뭐야 저거?
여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우와, 저기 문 저 이쁘다.
근데 이거 보니까 야간에 8시까지가 돼서
야, 저녁에 오면 진짜 이쁘겠다. 근데 오늘 또 비 와서 색이 진해진 거라 더 이쁜 거 같은데?
조명 저 거울이야, 뭐야?
거울 같은데요?
와, 저기 너무, 저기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아닌가?
아닌 것 같다. 그냥
그냥 문이야.
조명 빛나는 거야.
비친 거다.
어, 너무 예쁘다, 여기.
어.
들어가 볼까?
응, 들어가 봐.
무서운데.
저기 다른 세계로 통하는 문이야.
찍었어?
응.
저 문을 통과하면 너 다른 세계로 간다.
무섭게 엄마는 왜 그런 말을.
이쁘네.
들어가, 채야, 거기. 가봐.
가봐, 가보자.
너의 이름은 기억 같이 안 봤나? <laughs> 너의 이름에서 문 열면 다른 세계로 가잖아.
무서워서. 저기 문도 있네, 여기도.
아, 이 안에 들어가서 사진 찍어도 되는구나.
아.
아, 조명 받아서 이쁘겠다.
오, 자.
어.
좋아, 좋아.
<laughs> 얼굴 너무 빨간데?
어.
어디?
세계로 돌아온 거야.
대충 찍어도 너무 이쁘게 나오잖아. 야, 재야, 제인아, 너 저기로 가봐. 저기로 가볼래?
나 저기 가볼래.
그래, 저기 가봐.
가볼래.
여보, 나 이거 찍어봐봐.
아빠 나랑 이모 저랑 저쪽 가보자요.
아니, 너 아빠랑.
엄마 갈게.
엄마랑 가. 이야.
배 나오는 거.
우와, 제인아, good,
어?
수직 동굴이요?
good.
그러니까 그 구멍이 나 있잖아.
어?
모르겠어.
우와, good.
여기는 현무암이라고. <laughs> 뭐야 이거? 야, 엄마한테 가봐.
뭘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저기 이렇게 정직하게 이렇게 서 있어봐.
다 와야지.
웃으면서 이쁘다. 저 앞에 제인이, 재아랑 둘이.
하나, 한 번도 안 본다.
엄마 뒤에 쥐 따라오고.
야!
여기 보면서 웃어.
이놈의 새끼.
손잡고.
엄마 잡아.
손잡고 발, 손잡고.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자, 똑바로. 자, 여기 봐.
마음에 안 들어.
웃어.
엄마.
됐다. 거기 찍어줄게.
이모 저랑 들어가 보자요.
지우 저기 들어가 봐. 집에. 야, 이모는 지우 형아랑 들어가야지.
아이고.
아니 나도 오케이.
그래, 들어가 보자, 이리와.
형 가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봐.
나는 여기로 들어갈 거야.
오. 이뻐, 이뻐, 이뻐. 뭐야, 저기는. <laughs> 저 이모랑 찍고 있어. 여긴 뭐야?
여기 모르는 사람은
용성의 집.
우와, 여기
괜찮아.
많이.
들어가 보자.
이게 생겼다.
오, 길이 더 있네, 안쪽으로.
여기가 그냥 좀 그림이 간 것 같아.
이모 같이 가봐요.
야, 가보자, 우리. 야, 이모 부르지 말고 아빠 가니까 빨리 가봐.
싫어요. 이모는 가기 귀찮아요. 재아야 비켜봐. 너 너무 느리잖아.
와. 뭐야, 여기는?
이모 누구의 집?
안에? 동굴처럼 굴이 파였네?
쥐 있다고?
야, 여기 일곱 난장이 사는 데 아니야?
여기 유장해.
저기 난장이들 집 아니야?
1, 3, 4, 5, 6.
우와. 되게 예쁘잖아.
우와. 일곱 명이잖아.
난장이들 집이야. 제인아, 여기로 올라가봐, 여기.
그런데
대박, 여기. 오.
또 난쟁이.
오.
6마리 난쟁이야.
너무 이쁜데?
아빠 나 여기 열어볼게.
어.
재아야 6개인데? 그러니까 6개. 무서워 여기 열어. 무섭다고? 저 뭐야? 안 열려?
재밌네.
문이 열려?
난쟁이. 밑으로 열려.
야, 가자. 모기 너무 많은 것 같다.
지금은 거의 3kg란데. 아빠 엄마 어딨어?
쭉 갔어. 위로.
가보자. 오.
아니, 건송이가 계속 나 이러면서 지나가는데 우리 안 보였나 봐.
안 보여, 안 보여.
아, 진짜?
저기 사람 있어.
아, 이런 거 찍었어야 되는데, 이런 게 놓쳤네.
저기 누가 있는 것 같아.
거기 엄마랑 숨어 있었잖아.
몰래 켰어.
그래서 내가 몰랐어, 나는 근데.
지나가는 거 우리 너무 많이 다 보였는데.
어, 다 보여가지고.
와.
어떻게 보여요?
그 문틈 사이로 봤지. 재아 지나가는 거 기다렸지, 우리가.
올라가서 나 찍고 싶은데 저기까지 올라가기
올라가.
여기로 올 수 있어요.
귀찮아. 너무 힘들어.
올라가.
아이.
아니, 여기로 올 수 있어요.
그치.
예쁜데.
저랑 같이 가요.
그럴까?
올라갈 거야?
제가 올라가서 제가 찍어. 혼자서 멋있게 저 빛을 받으면서.
야, 너무 큰데 있고 쟤한 작은 데 있어봐. 귀엽겠어.
아, 근데 올라가기 처음에 괜찮게 해놨네.
아이, 그럼. 쟤야 작은, 아, 너 먼저 찍고 쟤 작은 창문 가봐. 이모랑 같이 찍어봐.
야, 근데 너 조명이.
그 빨갛게 불타.
여기 또 어딘가? 어? 야, 여긴 할로윈 컨셉인가? 해골들이. 자, 제이나. 여기 할로윈 컨셉인가 봐. 해골들 있고 여기 마녀들 있다.
손 잡을지도 몰라. 방 때리지 말고.
마녀들.
손 꽉 잡는데.
오.
손 꽉 잡는다.
야, 너무, 오, 진짜 무섭게 생겼잖아. 오씨.
제가 뺏어가도록 할게요.
저 봐봐.
진짜, 진짜 무섭게 생겼네.
오, 야, 너무 리얼하게 무섭게 생겼다.
내가 뺏어갈래.
와.
오,
야, 꿈에 나올까 무섭게 생겼다, 진짜.
어, 알았어, 일로 와.
오, 움직이네.
방금 신지야, 여기 와서 봐봐.
재아야, 이거 봐. 재아. 완전 무서워.
쟤야, 저기 더 무섭게 생긴 거 저기 있어.
비 때문에 다 젖었어 이거.
가서 봐봐.
오, 손 꽉
여기 봐봐.
어, 무서워.
잡을지도 몰라.
손 잡아봐.
손 꽉 잡을지도 몰라. 꽉!
처음엔 놀랬구나.
제가 여기 만들어.
뭐 하면 어떻게 하면 꽉 잡는 거야?
진짜 만지기 싫어.
오, 씨, 야, 야, 어우, 어. 제명 너무 예쁘지?
아빠 이것 좀 찍어줘.
아빠 찍어달래, 저기.
웃기다.
저기.
어디?
너무
자, 봐봐. 우와. 야, 찍었어.
보여줘.
너무 예쁜 쟤.
아빠 보여줘. 내가 찍은 거. 아빠 방금.
뭔데? 자, 저기 더 재밌는 거 있나봐.
우와! 좀비!
<laughs>
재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이거 별로 안 무섭건데 이거 봐봐.
뭐야 이거?
이거 좀 계속 보고 있어봐.
계속 봐봐. 계속 봐봐.
왜?
계속 봐봐.
오.
왜 말 안 해?
말해줘.
가만히 봐봐.
우와.
오! 안녕 마녀야.
야, 이렇게 막 잡아당기면 고장날 것 같은데? 하지 마.
아빠 내가 왔으니까 또 꺼졌어.
다시 말씀해봐.
안녕.
일로와, 재하야.
아니 진짜 할 수 없는 게 위험했어. 우와!
이거 잘 만들었다, 진짜. 눈 막 눈. 아, 진짜? 이거?
오, 이제 완전 여기 웰메이드다. 진짜 잘 만들었다, 그치? 리얼하게. 안 그냐? 지인아? 너 뭐 보고 있어? 진짜?
아빠 저거 밀어줘.
근데 거기 왠지 모기 많을 것 같은데? 어, 여기 터널 같은 것도 있네. 아빠랑 탈까? 아! 아, 뭐야? 뭐야, 안 타?
걔는 아빠 때문에 밀려났어.
오, 예. 야, 뭐야, 날씨 되게 좋아졌네, 갑자기. 그지, 제인아?
여기 너무 좋다.
그러게.
아니, 일로 반대로 나와야지.
제인아. 우.
일로 오세요.
야, 날씨 뭐야? 되게 좋아졌네. <laughs> 어. 야, 이제 가보자, 더 앞으로. 와, 여기 잘 왔네.
아빠 왠지 나 무서워진 것 같아. 밤에 움직일 것 같아.
그래? 어. 밤에 보면 진짜 무섭겠다.
나 먹이 주고 싶어.
근데 쟤네는 늘 배가 부른데?
그냥 가자.
엄마 나 먹이 주고 싶어.
아니, 그냥 가서 보면 안 돼?
들어가서 그냥 먹이는 안 줘도
들어가서 들어가서 봐도 돼. 들어가.
손가락 물리면은
들어가 봐.
만지면 안 돼. 손 못 씻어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손가락 물릴 수 있대요.
그러니까. 얘네 봐봐.
아빠 나 토끼 나한테만 왔어. 일로 와.
줄 줄 알고 얘네 지금. 난 없는데.
일로 와.
<laughs> 줄 거 없는데. 아니, 들고도 줘야지.
이거 줄까?
<laughs> 고맙습니다.
아빠 얘네 봐봐.
어? 지금 왜 저러고 있냐?
몰라.
<laughs> 귀엽다. 자, 얘네 봐봐. 셋이 모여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 봐봐. 웃기네?
여기 한 마리 더
쟤네 왜 이러지? 가자. 쟤야, 그만 타. 이제 형 타게.
아빠가 밀어줘.
아, 형 타게 빨리 나와.
아, 누나도 오래 탔어.
뭘 오래 타. 너 1, 2, 3, 4, 5 빨리 나와. 공평하게. 고집 부리지 말고. 그 다음 선정, 아니, 지우 형 타고. 나와봐. 기찻길.
나 가볼래.
어, 그래, 그래. 자, 여기 걸어 나와봐, 거기서. 이제 일로 걸어 나와야지. <laughs> 신재야. 응?
재하야 앞에 거울. 재하야 앞에 거울.
어, 뭐야. 거울이 있네. <laughs> 엄마 나와, 이리 들어와.
나 여기로 계속 가려고 했지.
가보자.
아빠 이거 가지고 있어.
아, 쟤야 반칙하고 먼저 가버렸어.
아빠 비켜.
왜? 뭐?
아니 비켜.
<laughs> 왜?
숙여.
뛸게.
고개 숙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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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개 숙여.
숙이라고 이렇게?
나.
야, 사진, 사진. 에이씨. 사진. 제인아.
제인아.
힘들다. 자, 나가, 나가. 나가, 시용.
손지영 어디 갔어?
우리 나중에 다 같이 선배 그거 찍어보자.
뭐?
키 순서대로 서서 다리 드는 거.
아, 또 그런 거 해?
10명, 10명 완전 해.
손지영은?
여기가 기찻길. 다리 길게 안 나온다. 아무래도.
아, 길게 찍어야 길게 나오지.
<laughs> 이렇게 해도 길게 안 나와.
안 긴데 어떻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가 아니라 약간 봐봐. 약간 이렇게 기울여야 된다고.
알았어, 다시 가봐, 가봐, 가봐.
안 긴데 어떻게 길게 찌다르면서.
자기 유전자 탓은 안 하고 내 솜씨 탓하고.
아, 웃겨.
잠깐만.
기울이라고, 기울여.
기울여.
빨리 사람 비 오기 전에.
기울여. 안 기울여져.
그러면 이 구도가 <laughs>
너무 웃겨. 실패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 그렇게 해도 여기 문만 길어 보이고 자기는 안 길어 보이는데. <laughs>
진짜 정말 답답하다.
아, 문만 길어 보여. 아. 야, 여기 이렇게 줄줄이 서 있어야지 셀카 찍으려면. 숲속의 기찻길. 여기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오. <laughs>
아무도 아직 안 돼.
기찻길 여기 하나 더 있다 그랬는데 지도상에는 없나봐. 없는 것 같다.
단체로 찍을 거야.
여기 타이머 있어.
나이 다른 사람들은 했고 우리 가족만 보면 될 것 같아.
자, 요렇게.
타이머
자, 요렇게. 이쪽을 한쪽을 보고 서서.
아, 그 우리 그거 찍지 저번에.
오른발 왼발.
아, 이건 그냥 영상 지금 찍고 있는 거고.
1번. 1번. 아니, 너무 앞에 가면 안 보여.
이쪽으로 좀 더 이쪽으로 와봐. 여기 카메라에 들어오면 더 다 좀 더 이쪽으로 와봐. 더.
팔과 왼 다리를
싸우지 말고.
선재가 송이보다 더 큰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자. 아, 우리
근데
저기 땅이 기울어져가지고 좀 더 앞으로 와. 찍는다.
왼다리랑
야,
앞으로 들어요?
10, 9,
오른팔 들고 왼다리.
6,
가만히 멈춰.
3, 반짝거리네.
됐다.
다시 한번 더, 하나 더 할래?
아니.
보고 확인을 해봐야 돼.
하나 눈 감았고.
우와.
근데 이게 반원처럼 됐어.
잘났어?
다리를 못 펴고.
공간도 없어.
근데 뒤에가 뒤에서 좀.
아니 근데 우리는 좀.